예, 지금 설명드린 제품은 이제 보드마카입니다.
네.
일반 화이트 보드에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제품인데 총 세 가지 굵기의 버전이 있고요.
네. 아, 네.
이제 차례대로 slim, medium, large 사이즈 버전이 있습니다. 슬림 사이즈 같은 경우에, 아, 우선 전체적인 특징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저희 화이트보드 마카는 뚜껑이 없는 그 밀폐식 구조를 갖춘 그 세계 특허 제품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한 이백여 국 정도에서 특허를 좀, 예, 출원하고 있고요.
음, 네.
어, 사이즈, 요거의 특징은 먼저 슬림 사이즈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우선 뚜껑이 없는 특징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잉크 양이 한 이, 이 내지 한 삼 그램 정도 투입이 되어 있고요.
네.
한 필기거리로 삼백 미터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음, 네.
어, 당연히 이제 마르지 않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 포켓이나 이런 쪽으로 꼽아가지고 다니시기가 굉장히 용이해요. 예, 그래서 또 사이즈도 굉장히 슬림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나 예, 뭐 학원 쪽에서 굉장히 좀 각광을 받고 있는 편입니다.
음, 네. 좋은 제품이군요.
예. 그리고 이제 미디움 사이즈는 가격이 좀 경쟁력이 좀 우수합니다.
네.
상대적으로 이 두 가지에 비해서.
네.
요거는 소비자가 천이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요거는 필기거리가 그 약 한 사백 미터 정도 이상이 좀 나오는 편이고요.
네. 네. 음,
어, 색상은 아까 이제 S 슬림 사이즈도 그렇지만 총 세 가지 특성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라지 사이즈인데요. 요거는 잉크가 한 칠 그램 정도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필기거리가 그 세계 최초로 천 미터 이상 가는 이제 최장거리 펜으로 나와 있습니다.
음,
요거 역시도 뚜껑이 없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네.
볼 셔터가 열리면서 그 구조가 이제 개폐가 되는 형태로 그렇게 좀 설계가 되었습니다.
한 번 더.
예, 요렇게 셔터가 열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예, 요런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네.
이 제품은 실제로 지금 케이비에스 도전 골든벨에 그 팀에서 먼저 연락이 와가지고 학생들 그 제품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예, 그럴 정도로 좀 우수성을 많이 인정을 받은 그런 제품입니다.
음, 네.
예, 이상입니다.